이 규칙대로 매매한 결과 한번 살펴볼게요. 최대 이익은 규칙대로 두 번 추가 매수한 매매에서 나왔고 스탑을 올리면서 따라가서 백오만 불 익절했어요. 만약 이렇게 규칙을 정해두고 계속해서 매매한다면 삼 개월마다 계좌가 삼 점 일 배로 늘어나요. 저는 저만의 시스템을 만들었고 이 규칙에 따라서 매일매일 이걸 반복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월결산해서 다음 달에 수정할 부분 보완하고, 저는 거래를 이렇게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거래를 계속할 수 있는 거예요. 저 자체가 그냥 에이티엠 기계인 거예요.
직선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직선님은 정말 많은 돈을 가지고 투자하고 있는데 어떻게 그렇게 많은 자금으로 투자할 수 있게 되었나요?
저도 처음에는 똑같았어요. 똑같이 차트 분석 많이 했고, 어, 저점 찾으려고 노력 많이 했고, 매매법도 다 연구하고 또 직접 해보면서 추세 한번 타면 길게 길게 먹으려고 노력했죠. 저도 처음 시작한 건 주식이지만 돈을 처음 번 건 선물이었어요. 기본적으로 주식보다 지수 선물이 더 정직한 것도 있는데, 어, 선물에서는 제 매매 시스템을 만들었기 때문이에요. 이거는 선물뿐만 아니라 주식 코인 다 똑같아요. 차트가 어떻게 움직이건 전혀 무관한 본인만의 매매 시스템을 만들어야 돼요. 이거 못 만들면 뇌동매매하고 감대로 매매하고 빠지면 엄청 공포스럽고 그런 거예요. 제가 주식할 때는 물타기 정말 많이 했었거든요. 돈 다 까먹었죠. 사실 제가 유튜브에 볼린저, 오분봉, 눌림목 이런 매매법들 많이 소개해 드렸잖아요. 근데 이건 다 어디서 진입할 건지에 대한 내용이에요. 제가 라이브 할 때도 많이 말씀드리지만 사람들은 매매법을 진입 시점으로만 생각해요. 근데 백 퍼센트 승률의 진입 시점이 있어요? 당연히 없죠. 그래서 진입 시점만 다루는 매매법은 매매법이 아니에요. 진정한 매매법이라 함은 내 돈을 얼마를 넣어서 어디까지 먹어줘야 하는지, 또 어디까지 오면 잃어줘야 하는지, 또 추가 매수는 최대 몇 번 할 건지, 그리고 그 구간은 얼마로 세팅할 건지, 이런 게 다 포함이 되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본인이 백 번을 매매하던 천 번을 매매하던 결국 버는 시스템을 만드는 게 곧 매매법이거든요. 이 시스템 안에는 진입 시점도 있지만 얼마나 들어갈 건데, 최대 얼마까지 잃을 건지, 최소 얼마의 익절을 챙길 건지, 이게 반드시 포함이 되어 있어야 하는 거예요.
본인만의 매매법을 만드는 구체적인 방법이 뭐예요?
어, 예를 들어 내 돈이 십만 불이 있어요, 제가. 그리고 내 승률이 팔십 퍼센트예요. 그리고 나는 한 번 이익을 볼 때 최소 이천 달러를 먹고 한 번 손실을 볼 때 최대 오천 달러를 잃는다면 제가 열 번 거래할 때마다 수익은 육천 달러예요. 제가 만약에 거래할 때마다 제 돈의 일 퍼센트씩 들어간다면 내 돈은 열 번 거래할 때마다 육 퍼센트씩 늘어나요. 내 돈이 십억 원이라면 육천만 원씩 늘어나겠죠? 이거는 백만 원을 갖고 일 퍼센트를 들어가건 십억을 갖고 일 퍼센트로 들어가건 다 똑같아요. 내 돈이 육 퍼센트씩 늘어나는 거거든요.
근데 승률이 팔십 퍼센트인 사람이 거의 없지 않아요?
어, 그렇죠. 없죠. 승률이 삼십 퍼센트라도 상관없어요. 그 낮은 승률에 맞는 비중, 그리고 최대 손실 금액, 최소 이익 금액, 그리고 추가 매수 횟수를 세팅해야 돼요. 삼십 퍼센트 승률을 가진 사람이 이익을 볼 때는 삼십 포인트를 먹고 손실을 볼 때는 십 포인트를 잃으면 결국 열 번 거래할 때마다 이십 포인트씩 수익이에요.
이래서 본인만의 매매 시스템을 만들려면 반드시 제가 말씀드리는 여섯 가지 기억하고 결국 계좌가 늘어나는 본인만의 수치를 찾는 게 핵심이죠. 첫 번째, 일 회 진입당 비중. 두 번째, 최소 이익 금액. 그리고 세 번째, 최대 손실 금액. 그리고 네 번째, 최대 추가 매수 몇 번 할 건지. 그리고 다섯 번째, 추가 매수 얼마마다 할 건지. 그리고 여섯 번째, 이렇게 매매를 쭉 했을 때 내 승률과 손익. 이 여섯 가지 모두 세팅했는데 손익이 플러스가 될 수 있는 값을 찾았다면 이거를 규칙으로 정하고 계속 매매하면 돼요. 이렇게 하면 손절을 연속적으로 해도 결국엔 수익을 봅니다. 이거는 내 돈이 얼마 있는지, 그리고 내가 얼마까지 손실을 볼 건지, 그리고 내가 항상 어느 자리에서 항상 들어갈 건지에 따라서 모두 결론이 다 달라요.
그럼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초보자들도 할 수 있어요?
아, 그렇죠. 이런 시스템을 만드는 거를 제가 말로만 설명하지 않고 제 계좌 보면서 얘기해 볼게요. 제 모니터 한번 보시죠. 이 화면은 제가 이번 연도 이월 일일부터 삼 개월 동안 제 돈 십억 원으로 매매한 내역이에요. 진입 조건은 더블비로 했어요. 더블비 모르시면 우측 상단 링크에 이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첫 번째 들어갈 때는 골드 이십 낫, 최소 익절은 일만 달러 오 포인트에서 하고요. 물렸을 때는 추가 매수는 마이너스 이만 달러, 최대 세 번만 합니다. 이렇게 하면 최대 팔십 낫, 처음 들어간 비중 포함해서 총 네 번 진입, 최대 손실은 이십만 달러, 마이너스 사십 포인트, 제 전체 돈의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되도록 매매했어요. 아주 베이직한 세팅이고요. 이 규칙대로 매매한 결과 한번 살펴볼게요. 삼 개월 동안 총 이백이십오 번, 그리고 삼백칠십 번, 총 오백구십오 번의 거래, 그리고 이백일 번, 이백칠십 번, 총 사백칠십일 번의 수익, 그리고 스물네 번, 백 번 손실로 골드 금선물 승률은 팔십구 점 이팔 퍼센트, 칠십이 점 구칠 퍼센트예요. 제가 손해를 많이 본 건 제가 규칙을 지키지 않은 매매에서 나왔고 삼십일만 불 손절 쳤습니다. 최대 이익은 규칙대로 두 번 추가 매수한 매매에서 나왔고 스탑을 올리면서 따라가서 백오만 불 익절했어요. 만약 이렇게 규칙을 정해두고 계속해서 매매한다면 삼 개월마다 계좌가 삼 점 일 배로 늘어나요. 만약 이 규칙을 더 발전시켜서 진행을 한다면 단순하게는 내가 손절한 거래 내역이 발생되지 않을 수 있는 가격 구간과 최대 손실을 줄여나가는 방법으로 수정하면 돼요. 항상 규칙대로 거래하는 게 핵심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자신만의 계좌가 플러스가 되는 구간을 찾았으면 그대로 매매하시면 돼요. 이미 트레이딩 시스템을 구축을 하신 거예요. 이렇게 세팅하면 뭐 에프오엠씨가 있건 씨피아이를 발표를 하건 나랑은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나는 규칙대로 매수하고 추가 진입하고 익절 챙기고 손실 발생되고 내가 정한 값에서 잃어주고 이걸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물론 오늘의 규칙이 내일이 되면 과거 데이터가 되기 때문에 계속 업데이트를 해줘야 돼요. 저는 이걸 한 달 단위로 하고요. 이대로만 매매해도 평균적으로는 내 계좌가 수익으로 결론이 날 거를 알기 때문에 그걸 믿고 규칙대로 매매하는 거예요.
오, 어, 확실히 이렇게 하면 규칙이 좀 생기겠네요. 근데 시장은 계속 바뀔 것 같은데.
그렇죠. 당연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월결산을 계속 해야 돼요. 월결산이 힘들면 삼 개월 단위로라도 결산해야 돼요. 내가 하는 매매가 원래는 칠십 퍼센트 승률이 나왔는데 그게 만약 안 나오면 어떤 부분에서 오류가 있는지, 그리고 이게 매매 실수인지 내 전략이 안 먹히고 있는 건지 매달 분석하고 바꿔야 돼요. 지금 한티어 카페 보면 월 결산을 하고 있는 구독자분들이 계세요. 근데 얼마 전에 라이브에서 리뷰해드린 뚜기님이 월 결산 최근에 하셨는데 월 칠천만 원 인증하셨거든요. 대단하지 않아요? 이런 커뮤니티 본 적 있으세요? 아, 저는 없어요. 어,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이라면 이분처럼 꾸준히 월결산을 진행하셔야 돼요. 그래야 다음 달 그리고 다다음 달의 통계도 낼 수 있거든요. 구독자분들이 올려주시는 수익 인증이나 최근에 카페에 올라오고 있는 글들을 보면 한티업에 계신 분들이 점점 이 시스템을 구축해 나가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아, 이 내용들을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겠네요. 그럼 꾸준히 할 수 있는 팁 좀 알려주세요.
어, 제가 더블비로 예시 들었잖아요. 근데 이평선으로 하셔도 되고요. 지지저항 쌍바닥으로 하셔도 돼요. 근데 여기서 핵심은 본인이 반드시 반복해서 매매할 수 있는 매매 시점, 시간, 도구를 정하고 그걸로 통계를 내야 된다는 거예요. 또 얼마까지 잃을 건지에 대해서는 내가 심리적으로 잃어도 최대한 내 매매 컨디션에 영향을 주지 않는 금액을 세팅하는 게 중요해요. 손실을 어디까지 볼 거냐에 따라 내 승률과 손익이 다 달라지거든요. 근데 내가 무리하게 승률 그리고 손익을 높이려고 심적으로 지킬 수 없는 손실 범위를 세팅하면 이거는 꾸준히 규칙대로 매매를 못해요. 그래서 내가 부담 없이 잃을 수 있는 금액, 잘 잃어줄 수 있는 금액을 세팅해야 돼요. 제가 뭐 쉽게 얘기했지만 이거 만드는 과정은 절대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게 어렵다고 이런 규칙들을 안 만들고 거래하면 빠지면 아, 왜 빠지지? 분명히 충분한 근거 갖고 들어갔는데 왜 빠지지? 이런 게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시장은 내 분석대로 가지 않을 때가 많잖아요. 백 퍼센트는 없으니까. 본인만의 규칙을 만들어 놓지 않고 매매를 하면 매일매일 피로도가 높을 수밖에 없어요. 선물 거래는 굉장히 피곤하거든요. 하지만 시스템을 만들어 놓는다면 피로도가 상당히 줄어들 거예요. 왜? 어느 정도 내가 하는 매매의 결론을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심리적으로 편한 상태에서 매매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보통 유튜브 댓글을 보면은 어디서 사야 되냐, 엔비디아 언제 사야 되냐, 나스닥 언제 사야 되냐 이렇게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다 진입 시점에 대한 질문들이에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백 퍼센트의 매매법이 있다면 진입 시점만 고려하면 되겠죠? 근데 그런 건 없다는 거죠. 결국 얼마를 넣고 얼마를 벌래, 그리고 얼마를 잃을래가 세팅이 돼야 돼요.
네, 그렇네요. 이 시스템이 곧 직선님의 매매 기법이네요.
아, 네, 맞아요. 저는 저만의 시스템을 만들었고 이 규칙에 따라서 매일매일 이걸 반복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월결산해서 다음 달에 수정할 부분 보완하고, 저는 거래를 이렇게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거래를 계속할 수 있는 거예요. 저 자체가 에이티엠 기계인 거예요. 혹시 이제 막 선물을 시작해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이해가 잘 되지 않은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한국트레이더협회 네이버 카페에 들어가서 보시면 많은 분들이 생초보에서 수천만 원의 이익을 챙기는 트레이더로 발전해 나가고 계십니다. 어, 카페에서는 어, 구독자분들의 매매 내역, 그리고 트레이더분들의 칼럼, 그리고 관점, 또 저의 트레이딩 노하우가 담긴 강의를 모두 무료로 제공하고 있어요. 오셔서 기본적인 내용과 트레이딩 노하우 정립하시고 함께 성장해 나가시면 굉장히 큰 도움 되실 거예요. 저도 앞으로 구독자분들께서 하루빨리 십억 인생이 나올 수 있도록 더 도움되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